자, 민족의 대명절 추석 연휴 첫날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바로 청우식품의 양평 해장국입니다. 네, 정말 따복이고요. 다시 한번 따복이고 또 한번 따복입니다. 일단 이게 양이 많아요. 자, 800g이고요. 여기 보면 중탕 그리고 전자레인지 직접 가열 세 가지 방식으로 또 드시면 되고요. 이 800g이면 보통 한 400g 정도가 이제 혼자 먹을 수 있어요. 그러면 두 분이 드시거나 아니면 혼자서 이제 사시는 분들은 또 두 번에 나눠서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쇼츠 영상 상단에 구매 링크 제가 남겨놨습니다. 저 구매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800g이에요. 800g. 보시는 것처럼 1인분이나 2인분 유통기간 아주 길고요. 자, 여러분들 많이 좀 구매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막 시작된 추석 명절 연휴 다들 잘 보내시길 빌겠습니다. 자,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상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.